비제이 케빈업님 별풍선 이백오십구 개 당신은 나의 행운이자 나의 동반자 내 모발의 한 줄기 희망이여 모발이식까지 얼마 안 남았다 달려버려.
아, 뭐야! 어, 잠깐만! 잠깐만, 또, 대표님, 대표님이 또, 이호우개, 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대표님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또 대표님 또 못 알아봐가지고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아, 고맙습니다. 아, 예, 예. 아, 대표님, 그때 저 대표님 만나뵈가지고 또 이렇게, 어, 말씀도 또 이렇게 나누고 같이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 호우개를 또 뿌꾸한테는 육구개만 써시, 쏘셨다고 하던데, <clears throat> 저한테 또 이 호구개를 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케빈업! 파이팅! 오케이.
예민아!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이벤트 잘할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씨. 아, 피파포 가야 되는데, 피파포가 지금 잘 돼야 될 텐데. 아, 감사합니다.
비제이 케빈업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고마운데 좀 더 안되겠니?
고맙습니다. 아, 또 한 번 또 이호에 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씨. 아, 나 정말 사실은, 그, 뭐냐, 그때 간담회 갔는데, <laughs> 사실, 아, 사실은, 사실, 어, 그래가지고, 그, 들어가세요, 쉬세요.
나? 나 얘기 들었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또 열심히 해야지, 또.
이런 건 내가 얘기해줘야 재밌는 건데.
어, 음, 아, 이거 또 옛날에 한번 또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, 어, 내가 대표님 못 알아봐가지고, 아.
대표, 아니, 이호가 대표님 보고 저분 누구야? 다른 비제이야? 그랬어, 얘가.